아, 이제 체크하다고 나와가지고 아, 이제 영등포역으로 갈 예정입니다. 광주 가는 교통편을 알아보다가 뭐 버스도 있고 다 있긴 한데 얼마 전에 코레일에서 포인트 소멸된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기차를 타려고 합니다. 제가 숙소 묵은 곳이 지금 인천의 이제 호구포역이라고 하는 곳인데, 지금 이걸 타고 원인재로 가서 원인재에서 쭉 타고 올라가서 어, 부평역에 내려서 일 호선 환승해서 어, 이렇게 영등포까지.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타는 곳이 안 나와요. 일반 열차 타는 곳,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아, 이쪽 플랫폼에 나오네. 한 시 사십일 분 새마을 팔 번 트랙에서 타면 된다고 합니다. 와, 생각해보니까 맨날 서울역 이쪽으로만 왔지 영등포역으로 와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기차역도 진짜 오랜만이고 요즘에 기차 탈 일이 진짜 없거든요. 렛츠 코레일. 아, 저는 이제 좀 젊을 때 이 청년들 열차 막 많이 타는 거 있잖아요. 그걸 한 번도 못 타봐서 되게 좀 아쉽더라고요. 옛날에는 이런 데 줄 서가지고 다 티켓 샀잖아요. 지금 배가 안 고파도 뭐가 먹고 싶을 것 같아요. 요새 매점 칸 같은 것도 없다던데 빵집을 구경을 일단 한번 가봐야 되겠네. 안녕하세요. 어, 맛있는 거 많다. 어, 선택장이 생기는데 야채 고로케랑 옥수수빵 이거 두 개 좀 주세요. 네. 됐나요? 아니 아니요. 그럼 점심 때 올 빵은 샀고 이제 커피 사야 되겠다. 이제 승강장에 왔는데 비가 이제 오네. 열차 타려고 하니까 일 호차 탈 거거든요. 오, 기차역 플랫폼에 이런 게 있는데 캐릭터가 너무 허접한데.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eat.
여기 자판기가 있구나. 음료랑 이런 과자 같은 게 몇 개 있네요. 여기 그래도 앞자리니까 콘센트도 있고 이 테이블에 노트북도 쓸 수 있고 하여튼 여행 중에 업무도 볼 수 있고 좋습니다. 어, 웬만한 그 가정용 케이블 모뎀 정도 나옵니다.
Final destination of this train.
아, 드디어 광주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비가 계속 추적추적 오네요. 춥다. 아, 어제 인천에서 진짜 더워가지고 막 그랬는데 지금 광주 오니까 엄청 쌀쌀합니다. 지금 지금 저기 보이는 저기거든요. 위에가 좀 유치하게 생겼죠. 전형적인 모텔. 안녕하세요. 예약했는데요. 아, 이거는 무인 그건 것 같고. 오늘 광주에서 처음 먹는 저녁. 아, 비가 오는 바람에 오늘은 숙소 호캉스입니다. 음. 음. 아, 광주에서 둘째 날입니다. 아, 어젯밤에 비가 많이 오더니 오늘 날씨가 되게 안 좋네요. 아직도 비가 곧 쏟아질 것 같이 흐린데 일단 밖에 나왔습니다. 송정역 시장으로 가보려고 숙소에서 지금 한 십 분 정도 걸으면 그 광주 지하철을 탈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지하철 타면은 한 번에 이제 송정역 시장까지 가게 돼 있어서 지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아, 운동화가 별로 이제 발에 적응이 안 되는지 좀 많이 걸었더니 막 발이 까져가지고 지금 아파요. 어, 약국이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 안녕하세요. 발가락이 좀 까져가지고 혹시 붙일 반창고 하나만. 어, 약사분 되게 친절하시네. 방수도 되고 약간 탄력도 있는 거라고 해서 아, 지하철역 같은 데 가면 좀 앉아가지고 붙여야 될. 금남로가 어, 광주에서 지하철 또 처음 타네. 로가에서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하나, 열한 개 가야 되네. 여기 건너편이 이제 광주 송정역입니다. 이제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에서 막 오거나 하면은 이 역에서 많이 내리거든요. 광주 송정역 시장은 여기 광주 송정역 건너편 뒤쪽 안에 골목 쪽에 있나 봅니다. 아, 역시 여기도 제일 큰 거는 스타벅스네. 스타벅스가 제일 크네. 아, 여기네요. 여기 아직 뭐 오전에 왔더니 사람이 없네. 지금 여기가 이기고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쭉, 쭉 뭐가 있습니다. 어, 아직 뭐 배가 안 고파가지고 일단 한 바퀴 돌아봐도 될 것 같은데. 어, 여기네. 햇살 손만두. 여기에 상추튀김 한다고 합니다. 지금 열한 시 삼십칠 분쯤 거의 점심시간 좀 됐는데, 어, 점심시간 돼도 사람이 없네요. 뭐 주말에는 사람들이 많이 올지는 모르겠는데 뭐 일단 지금은 없어요. 오늘 상추튀김을 파는 곳. 가게 앞에 이게 상추가 확실히 가득 있네요. 그죠? 상추튀김이 대표 메뉴라고. 네, 한 바퀴 돌아보고 올게요. 네. 광주 송정역 시장. 아, 원래 이렇게 낡았었구나. 이렇게 낡았던 것들을 이렇게 도시재생을 하면서 쭉쭉 바꿔갔구나.
어, 여기 뭐 쑥이네. 쑥으로 뭐 만드는 약간 이런 것들 있나봐요. 스페셜 나이트 이런 거 뭐지? 아, 술집이네. 하이볼 팔고 뭐 맥주 팔고. 주말에 이런 데 와서 한 잔 먹어도 뭐 좋겠다. 되게 조용하네요. 아, 여기가 끝이네. 아, 별로 길지도 않네요. 진짜 상추튀김 먹으러 가야지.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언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메뉴 다 됩니다.
사장님, 근데 이거 인터넷 보니까 이 인분이라고 하는데 혼자서 먹을 수 있어요?
이 혼자 오시면 만 원짜리 해드려요.
그럼 저거 주세요. 저거 먹으러 왔어요.
저거 하나만요?
어, 상추튀김 일 인분도 있대요. 지역 막걸리 이런 거 없나? 아, 잎새주 옛날 같으면 잎새주 먹었을 텐데. 아, 무등산 막걸리 있네. 사장님, 이 막걸리가 광주에서 나오는 거예요?
네, 무등산 막걸리.
아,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제일 유명해요, 광주에서.
아, 그래요? 여기 무등산 막걸리가 광주에서 제일 유명한 막걸리래요. 그리고 상추튀김 시키니까 이렇게 장아찌. 와, 상추 양 보세요. 상추 엄청 많이 나왔다. 사장님, 근데 여기 만두집이잖아요.
만두하고 튀김하고.
만두집인데 왜 이게 유명해요?
광주에는 이게 유명해요. 여기 옛날에 코로나 오기 전에 상추튀김집이 몇 개 있었는데 싸고 없어졌어.
네.
그래가지고 제가 오래 있다 보니 이걸 하게 됐어요. 느끼하다고 생각을 해서 많이 못 먹잖아요, 튀김을.
네.
튀김을 어떻게 하면 많이 먹을 수 있을까 해서 상추 한번 싸 먹어봤더니 의외로 맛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래가 상추튀김으로 전해졌대요. 상추 한 장에 튀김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네. 아, 아, 네.
건져서 싸 먹는 거예요. 얘를 여기 담그면 안 돼.
아, 네네네. 오징어를 채소 반죽 들어간 튀김으로 튀겨가지고 이 상추에다가 얘 넣고 얘 하나씩 넣고 싸먹는 거래요. 음, 감사합니다. 어우, 좋겠다. 오늘 날씨 추워서.
이게 맛있어.
네.
<laughs>
국물도 나왔습니다. 오뎅국. 와, 진짜 푸짐합니다. 네. 이렇게 싸먹는 거네요.
또 광주는 와야지만이 장사가 되지. 너무 광주에 사람이 너무
음, 아, 희한하네.
맛이 어때요?
고기 싸먹는 것 같네요.
그리고 소화도 잘 되고 느끼한 게 없고 이제 고구마랑 더 들어가서 예전에는 오징어만 튀겨줬어요. 근데 요새 사람들이 다 퓨, 퓨전 음식을 좋아하잖아. 그래서 제가 이제 고구마랑 다른 야채를 많이 넣었어.
음.
그래가지고 근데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있어요.
의외로 맛있는데요.
<laughs>
상상이 안 됐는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먹어보니 맛있다.
저 상추튀김 처음 들었을 때 그냥 상추를 튀, 네, 튀기는 줄 알았어요.
음. 튀겨지고. 음, 음. 막걸리는 어떠세요?
이건 우리 부산에 있는 생탁이랑 맛이 비슷하네요.
음.
맛있네요.
아, 이제 먹고 나온 게 이제 한 시 십 분인데 야구 볼 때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았거든요. 막걸리 한 병 다 먹었더니 아, 약간 알딸딸해서 일단 숙소에 돌아가서 좀 쉬다가 야구장 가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구장을 갑니다. 오늘은 드디어 광주 챔피언스 필드. 아, 여기가 광주 야구의 거리래요. 아, 또 이 광주도 또 야구의 진심이군요. 포토존이네요. 야구장이 다 와 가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이제 야구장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지. 기아타이거즈 여기 홈구장은 일 루가 원정팀이라고 했거든요. 이쪽이 제이 출입구래요. 여기로 들어가면은 무인 발권기가 있고 여기서 찾아서 바로 가면은 일 루 쪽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혹시 예매 티켓은 어디서 찾나요? 네. 밑으로요? 아, 아, 거기 가서 찾아야 돼요. 다시 도로 내려갑니다. 아, 여기 있네. 아, 드디어 먹었다. 야, 여기 어, 양동시장 통닭도 있고 여기 먹을 거 많네. 배가 부른 관계로 오늘도 안에 들어가서 커피나 하나 사서 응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데나 들어가도 되나? 안에 가면 이렇게 다 볼 수 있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타이거즈 구장은 약간 이렇게 생겼네요. 야구장이 이제 요즘에 대부분 다 이렇게 짓는 것 같아요. 음, 대부분 비슷하게 생겼네. 아, 벌써부터 맛있는 거 드시고 계시네. 배부른데도 아까 치킨 냄새 나니까 땡기더라고요. 밖에서 볼 때는 여기 약간 좀 사회인 야구장처럼 약간 좀 작게 보이던데 안에 들어오니까 괜찮네요. 일부러 오늘은 삼 루부터 돌아요. 일 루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핫도그 팔고 버거집도 있네요. 프랭크 버거 들어와 있고, 어, 타이거즈 팀 스토어도 있네요. 비에이치씨는 야구장 어디 가도 있네. 아, 편의점 있고요. 공중에 매달려 있는 이게 테이블이네요. 약간 음식 같은 거 잠시 올려둘 수 있는. 아, 이런 거 좋네. 배려도 되고 여기서 잠깐 먹어도 되고 화장실 갈 때 잠시 올려놔도 되고. 추러스, 떡볶이 뭐 대부분 비슷하다. 어디 가도. 이쪽이 이제 삼 루 쪽이니까 아, 이쪽이 홈이죠. 평일인데도 사람 좀 있네. 문제는 제가 원하는 카페가 안 보이네요. 역시 대부분 치킨이야. 어, 여기 뭔데 줄이 엄청 기네. 크림새우 파는데 줄이 엄청 기네. 일단 안에 카페는 없네. 혹시 안에 커피 파는 데는 없죠?
아, 그 내려가시면 일 층에 그 잉크커피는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 어디로?
게이트를 나가셔야 돼요.
게이트 밖에 있다고 해서 손에 도장 찍어주네요. 아, 여기 작은 무슨 테이크아웃 커피집인 줄 알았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엄청 크네. 커피 사서 갑니다 이제. 아, 여기가 이제 응원석입니다. 바로 앞에 응원석. 아씨, 커피 쏟고 카메라 떨어뜨리고 완전 참사네 오늘.
선수분들 부상 없이 경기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아타이거즈 화이팅!
롯데
자, 우리 역시 강조되어 계시는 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반열 빠빠빠바.
황성민함 화이팅! 황성빈! 황성빈!
아, 평일인데도 기아 팬들이 많이 왔네.
언제나 변함없이 다 함께 힘 모아 롯데자이언츠 오, 롯데자이언츠 오.
오케이. 아, 안타. 롯데 박승욱 안타타. 박승욱 안타. 고승민 안타 안타. 거기야 디어차 거기야 차. 바라바빠바. 아! 어예 어예. 어, 병살 면하고 점수 났어. 아, 한 점 먼저 나가다가 지금 이 대 일로 역전당했습니다. 자, 수고했어요. 제가 직관을 오면 안 되는 거였는데 또 졌어요. 또 졌어. 올해 벌써 시범 경기 한번 갔을 때 졌고, 인천 가서 졌죠. 오늘 광주 와서 졌죠. 금요일날 이제 사직에서 드디어 개막전 시리즈를 금요일 토요일 이틀 다 예매했거든요. 이기나 지나 또 보자. 먹을 거 사가지고 그냥 숙소 갑니다. 열참깨라면 요즘에 뭐 유행한다던데 있더라고요. 야, 오늘도 만 육천백육십이 걸음 걸었네. 아, 일단 돈을 받아야지. 어, 나오니까 오늘 날씨 좋네요. 맑고 아침을 먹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이틀 살았다고 이제 동네 길이 익숙하네요. 어, 여기 장사 잘 되나봐요. 대기실도 있네. 안녕하세요. 지금 영업하시는 거죠? 제일 기본이 저거 섞어 국밥 저건가요? 네, 저걸로 주세요. 네, 저밖에 없는데 음식이 된다고 해서 국밥 시켰습니다.
음, 잘 먹었습니다. 배를 채웠으니까 또 소화를 시켜야 되겠죠? 지금부터 한 시간 정도 이제 터미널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금남슈퍼 뭐죠? 여기 남자들은 뭐 사러 가면 안 되나? 야, 봄은 봄인가 봐요. 자, 이 건너편에 보니까 이렇게 유채들이 쫙 피었네요. 와, 지금 제주도 가면 엄청 좋겠다. 광주도 여기 하천가에는 유채가 많군요. 헐크가 아니고 벌크 커피예요. 헐크. 이 신세계 백화점이 터미널 근처에 있네요. 이게 약간 신세계 백화점이 그 터미널하고 같이 있는 게 약간 좀 유행인가 봐요. 김해도 김해 여객터미널이랑 신세계 백화점이랑 같이 있잖아요. 자, 여기가 게이트 오 번인데 안에 뭐 식당도 있고 극장도 있고 뭐가 많아요. 이쪽으로 가면 터미널이네요. 금호고속 역사관이 있대요. 한번 볼게요. 와, 올드카 있네. 야, 이천삼십오 년 포드 오인승 택시. 이게 여기가 이제 금호, 아, 이게 이제 광주에서 시작했구나. 이 버스도 지금 보이죠? 벤츠, 벤츠 버스다, 벤츠 버스. 와, 이게 되게 수입차로 이렇게 버스랑 택시를 운영하셨네. 와, 고속 출발 서울 이렇게 돼 있고, 저기 십칠 번은 뭐 광양, 통영, 거제 막 이렇게 돼 있죠. 팔 번이 부산 사상입니다. 우등 일반. 이렇게 짐을 넣고, 어, 프리미엄 버스 제가 일 번으로 탔어요. 자, 십이 번 좌석인데, 아, 자리 좋다. 저는 혼자 있는 요 좌석입니다. 음, 좋네. 대략 요렇게 생겼어요. 앞에 터치 스크린도 달려있고, 충전잭도 있고, 어, 무선 충전, 오, 무선 충전 됩니다. 사천 휴게소에서 잠깐 쉰다고 해서 화장실 갔다가, 아, 잠시 이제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여기 들어오려면 사천 내야 됩니다. 어, 사상에 도착했어요. 서부시의 버스 터미널에서 내리면은 이렇게 사상에서부터 김해까지 가는 경전철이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 삼 박 사 일 동안 인천에서 광주까지 이렇게 롯데자이언츠의 원정 응원을 열심히 다녀왔는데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거는 이해해. 그건 하지 말고.